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리니지 투 레볼루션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퀘스트를 진행하는 게 바빠서 뭐 아무것도 열어보질 않았는데, 오늘 일단 한번 다들 뭐가 있는지 열어보고 시작할까요? 자, 편지함 열어서 봤고요. 뭐 또 있네? 계정 편지함에도 뭐가 있네요. 전부 받기. 자, 위에 이건 뭐야? 아, 이거는 뭐 살 건 아니니까 상점은 넘어가고, 뭐가 여러 개가 있네. 아이템도 있고, 뭐 던전, 친구. 아유, 정신없어. 나중에 <laughs> 제가 따로 열어볼게요. 가방, 가방에도 뭐가 있네요. 자동 장착 누르고 전투력을 높여야 되니까. 자, 이제 퀘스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무슨 일로 찾아왔는가?
말하는 섬 항구 러셀 찾아가기. 에피소드 일 다시 육 신고식 러셀.
또 같이 하게 됐군. 언제 한번 회포나 풀지.
그러지요. 자, 자파상인 찾아가기.
부탁이 있어요.
어, 상인 아나이스. 고급 소환 배우기.
상점을 통해 특별한 지원품을 받을 수 있답니다. 이 상품이에요.
상점
나중에 또 받을 수 있으니.
무료가 있네요. 무료 상자를 열면 뭐가 나오죠?
자, 망설이지 말고 어서 열어봐요. 우와, 굉장한 장비를 얻었네요.
창궁.
획득한 장비는 레벨업을 통해 더 강해질 수 있어요. 매일 일 회 무료로 고급 장비 상자를 얻을 수 있으니까 잊지 말고 받으세요. 부탁이 있어요.
러셀의 쪽지라. 뭐가 있으니까 장착하고요. 퀘스트 수락. 집정관 찾아가기. 아, 이 공무원.
반갑군.
마을 북쪽을 지원해줘라. 아, 아까 얻은 활을 이제 들고 다니네요. 맨날 단검 들고 다니더니.
또 같이 하게 됐군.
또 같이 하게 됐군. 오크 정찰병 저지하기. 어, 이제는 활로 멀리서 뭔가 공격이 좀 더 멋있어졌어요. 어, 화살이 그냥 광선 화살처럼 쫙쫙 나가는데.
언제 한번 회포나 풀지.
작전이 필요해. 임시방어 기지 방문. 인간들을 말살하라.
있었어야 하는데 설마 함정인 건가?
설마 함정인 건가? 어휴. 함정에 빠진 오크 처치하기.
니놈들 따위가 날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
확실히 단검보다는 활이 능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랑카인의 권능으로 명하노니 나의 부름을 카르페오스!
그랑카인의 권능. 카르페오스.
마음껏 날 뛰어라!
오, 멋진 애가 또 나왔네. 오, 이야. 눈빛이 아주 그냥. 카르페오스 처치하기. 어우, 활 하나 생겼다고.
부탁하네.
에피소드 클리어. 아, 이제 혈맹의, 혈맹 요새전 이런 게 이제 오픈이 됐네요. 진행 현황을 보면은, 아, 이제 육까지 이제 클리어를 했죠.
부탁하네.
자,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레벨업 배우기,
자, 그럼 스킬 레벨업하는 방법을 알... 우선 자네가 어떤 스킬을 사용 가능한지 뭐 하나.
뜨거운 신출내기,
어서 자네 스... 잘했네. 이곳에서 자네가 갖고 있는 스킬의 레벨을 올리거나 스킬 레벨을 올리려면 스킬 포인트 캐릭터 레벨을 올리거나 매일 꾸준히 활동하면 그럼 스킬 레벨업을 시작하지.
캐릭터, 스킬,
어디 보자.
스킬 포인터,
이 스킬 레벨업 버튼이 보이는가? 스킬 레벨은 자네 스킬 포인트를 사용하여 올릴 수 있다.
레벨 원을 레벨업을 올,
원래는 아데나가 필요한 일이지만 이번 아차차. 내가 하나 빠... 여기 패시브 스킬이 보이는가? 패시브 스킬도 같은 방법으로 레벨을 스킬을 선택한 다음 스킬 포인트와 아데나를 사용해서 패시브 스킬은 자동으로 효과가 유지되니까 소홀히 하기 쉽다네.
패시브 스킬, 스킬을 선택한 다음 레벨업.
그러나 강해지기 위해서는
음, 다 했나? 뭐 더 해야 되나? 아무튼 뭐 여기까지만 하고요. 자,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힘든 일이 있다면 나를 찾게.
오크 고초병 처치하기.
어, 활이 강력해요. 세 발, 세 발에 한 명씩 죽이네요.
내 꿈은 원래 농부였다네. 하하하하.
내 꿈은 원래 농부였다네. 오크 강습병 처치하기. 강습병? 다른 적은 상대할 수 없단 말이다. 지금 강습병을 처치해야 되는데.
내 꿈은 원래 농부였다네. 하하하하.
다시 러셀에게.
언제 한번 회포나 풀지.
오크 군장에게 도전하기. 아, 뭐 결투도 신청하고 그러나 봐요. <laughs> 서로 싸우는 제 적끼리도 결투하고 막 그러네. 오, 야, 결투인데 지네 졌다고 막 단체로 덤벼? 이야, 이 결투 한번 하다가 큰 싸움 되네. 남들 싸워 시켜놓고 자기는 도, 돌아가?
또 같이 하게 됐군.
결투장.
대단한 덕.
에피소드 클리어.
어제 뭐 할 때 보면은 뭐 던전을 매일같이 하라고 그랬는데 던전이 어떤 거였지? 이거 아니고 가운데 이건가? 일 퀘스트에 있을까? 이건 아니고 어떤 게 던전으로 가는 길이었나? 던전으로 가는 게 어떤 거였죠? 다 눌러볼까? 아, 여기 던전이 있군요. 요일 던전. 자, 입장. 오, 오르비스. 오, 여기 나오면 이런 애들이 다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취향이 내가 이상한가? 뭐지? 뭐 한 방에 바로 끝나? 야, 좀 멋있는 걸 보려고 그랬더니 바로 끝나버리네. 하루에 한 번만 할 수 있어요. 무료로 하는 거는. 오만의 탑, 탑, 정예 던전, 채집 던전, 장비 던전, 아데나, 뭐 경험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쭉 하다 보면 하나씩 열리겠죠. 그 밖에 뭐 친구, 상점, 이벤트, 도전, 아이템, 캐릭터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도전은 뭐 하는 거지? 퀘스트? 아, 이건 그냥 퀘스트고. 도전, 이거는 뭐지? 업적, 뭐 보급품 받기는 뭘까? 편지함으로 되고, 보상받기, 보상받기, 보상받기. 편지함에 뭐가 들어왔다는 거지? 편지함에 가보면 업적 보상, 정보 받기. 자, 넘어가고. 아, 어제 시간이 <laughs> 너무 길어서 시청하시는데 불편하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렇게 좀 짧게 짧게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